안녕하세요. MG NPL TV입니다. 세종시의 심장부 대평동에 위치한 531평 초대형 상업용 부지가 드디어 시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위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세종특별자치시 대평동 상권 및 주거의 완벽한 인프라를 소유한 핵심 입지입니다. 세종고속터미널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세종시의 관문 역할을 합니다. 세종시청, 세종세무서 등 주요 공공기관이 인접해 있고 대단지 주거타운 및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평일 주말 가리지 않는 풍부한 배후 수요가 보장됩니다. 물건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대지면적 531평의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며 일반 상업지역 내에 소재한 주차장용지입니다. 사다리형 평지라 개발 효율성도 매우 높습니다. 핵심 개발 포인트입니다. 이 부지는 2022년 6월에 주차장 및 제1, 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 허가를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이 허가 이력을 활용하여 복잡한 초기 인허가 리스크를 크게 줄이고 주거타운과 공공기관을 아우르는 최적의 복합 상업시설 개발을 즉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풍부한 배후 세대와 유동인구를 품고 있어 상권 형성 및 미래 가치 상승이 확정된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담보물의 핵심 가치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최대 기회 포착 감정가 약 100억 원, 온비드 공매 최종 유찰 후 수의계약 단독 선점 찬스, 최강 입지, 세종시청, 세종세무서, 고속터미널 인접한 세종의 관문 상권 핵심 부지, 대규모 개발, 531평 일반 상업지역 토지, 주거타운과 공공기관 수요 모두 흡수 가능, 사업 속도, 2022년 건축 허가 이력 확보로 개발 인허가 리스크 최소화, 세종시의 관문 대평동에서 100억 상당의 핵심 부지를 수의계약으로 선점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투자와 수익을 극대화할 최적의 주차장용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영상에 나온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